여러분 안녕하세요. 알려주카 서정훈입니다. 제 차량이 핸들에서 언제부턴가 조금씩 소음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평소 운전할 때는 안 나고 이제 주차장 들어가서 주차할 때나 이렇게 끝까지 핸들을 돌리면은 약간 뿌드득 뿌드득 거리면서 그런 끼기기 거리는 소리가 났었거든요. 그거를 좀 고쳐보려고 주차장에 내려왔는데요. 이게 사실 F바디 고질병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도 16년식이라서 거의 이제 10년이 다 돼가는 차인데 아무래도 연식이랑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 똑같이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어디서 소리가 나냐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클럭스프링, column이라고 하는 부품에서 소음이 발생을 합니다. column이 뭐냐 하면은 요즘 자동차 핸들 보면은 버튼들이 굉장히 많죠. 통화 버튼, 볼륨 버튼, 음악 넘기는 버튼, 이런 다양한 버튼들이 있는데 그 버튼들이 있으면은 그 버튼을 기기에다 연결시켜주는 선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핸들은 운전하다 보면은 최소 좌우로 두 바퀴씩은 돌아간단 말이에요. 차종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그래서 이제 그거를 버틸 수 있게 중간에 박혀 있는 게 클럭스프링, 이제 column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해가 가실라나 모르겠지만 정리를 하자면 핸들은 이렇게 계속 회전을 시키는 부품이기 때문에 케이블들이 그 회전을 버티기 위한 부품이 column입니다. 그 column은 계속 핸들과 같이 회전하는 부품이다 보니까 안에 구리스가 칠해져 있는데 구리스가 마른다든지 하면은 소음이 발생합니다. 저는 아직은 버튼은 다 잘 작동을 하고요. 간헐적으로 안 날 때도 있습니다. 소음이 어느 날은 또 소음이 안 나는데 어느 날은 주차할 때 보면은 되게 심하게 나는 경우도 있고, 오늘은 그 column을 분해를 해서 소음을 없애는 작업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 오늘 작업 계획은 핸들을 뽑고 그 상태로 column을 앞에만 분해해서 구리스칠을 할 계획입니다. 저 핸들을 분해하려면은 배터리를 빼서 작업하던지 차량을 한 15분 정도 가만히 냅두면 이제 슬립 모드에 들어가거든요. 지금은 여기 보면 ambient들이 다 켜져 있잖아요. 이게 완전히 다 꺼져야지 이 차가 슬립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슬립 모드로 들어가기 전에 에어백 커넥터를 뽑아버리면은 에어백 경고등이 뜬 채로 다시 조립을 해도 지워지지 않아서 전원이 완전히 차단되면 이제 핸들 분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이 에어백을 탈거를 할 겁니다. 아직 전원이 차단된 상태는 아닌데 일단 에어백을 빼고 커넥터는 나중에 뽑으면 되기 때문에 에어백을 뺄 건데요. 준비물은 나무젓가락이 필요하고요. 나무젓가락 말고 좀 얇은 한 요 정도 두께, 핸들 옆에 구멍을 이렇게 쑤실 만한 길다란 도구가 있으면 되는데, 주의하셔야 될 점이 전기가 통하는 막대기면은 여기를 쑤셔서 핸들 혼 관련된 곳에 닿는 순간 빵 하고 울리거든요. 전원이 차단되지 않은 상태로 했을 때는 울리고, 완전히 차단되고 쑤셨을 때는 이제 안 눌리긴 하는데 웬만하면 나무젓가락이 낫습니다. 저는 나무젓가락을 추천드려요. 여기 핸들 보시면은 M팩 핸들이나 M 핸들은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나무젓가락을 딱 45도 정도의 각도로 걸리는 걸 눌러주면서, 아이 잠깐만, 잘 쑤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다 됐다. 근데 여기 살짝 들리는 거 보이나요? 여기 에어백이 지금 살짝 들렸어요. 이쪽이 뭐 걸쇠 같은 게 걸려요 살짝. 그거를 나무젓가락으로 쭉 밀어주면서 얘를 당기면, 예, 지금 이렇게 빠졌고요. 반대쪽도 똑같아요. 45도 각도로 이렇게 쑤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빼주시면은 잘 보관을 해주시고요. 이제 이 볼트 풀어주면 됩니다. 아까 중앙에 핸들 볼트 보셨죠? 그거는 크기가 일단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살짝 크긴 한데 17mm가 맞고 아마 이게 16mm가 맞을 거예요. 자, 다리로 핸들을 잡아주고 잡은 다음에 자, 풀렸습니다. 자, 이 커넥터들이 바로 column에 연결되어 있는 커넥터들인데요. 손으로 잘 안 빠져요. 별로 좋은 방법은 <laughs> 아닌데 그냥 이 채로 핸들을 뽑으면 같이 빠집니다. 이렇게 뽑은 핸들은 조심히 보관해 놓고, 이 부품이 이제 바로 column이거든요. 그럼 일단은 감싸고 있는 트림을 그냥 제끼면 열릴 거예요. 그 다음엔 이 위에 커버만 뺄 거거든요. 보시면 여기도 있고, 이거를 일자 드라이버로 제껴서 윗 커버만 살짝 벗겨줄 겁니다. 오, 됐다 됐다. 잘 들리는구나. 측에서부터 일자 드라이버로 살살 제껴주면 잘 빠지네요. 두 개는 뺐고, 제발 나와줘. 자, 분해를 했어요, 여러분. 이게 클럭스프링 내부예요. 이게 핸들이랑 같이 도는 부품인데 여기에 이제 구리스들이 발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구리스들이 마찰을 줄여주고 소음이 안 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구리스가 좀 마르거나 했을 경우 소음이 납니다. 오늘은 여기다가 구리스를 발라줄 건데요. 오늘 준비한 구리스는 슈니츠 플라스틱용 구리스라고 해서 하얀색 구리스를 구매를 했어요. 이 케이블 사이사이에다가 발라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손가락에 묻혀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원래는 이게 돌리면서 해야지 좋은데 지금 시동을 껐더니 핸들락에 걸려서 그냥 이 채로만 어쩔 수 없이 좀 발라줄게요. 케이블 구조가 3 시리즈랑 5 시리즈랑 조금씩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 3 시리즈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5 시리즈는 여기에 하얀 고무 톱니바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그 톱니바퀴가 두 개가 만나면서 소음이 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에서 보니까. 다시는 분해하지 않겠다는 표로 많이 많이 꼼꼼하게 발라줄 거예요. 완전 안쪽에 또 발라주고, 구리스 살 때도 조심하셔야 되는 게 플라스틱에 사용하면 안 되는 구리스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녹이는 성분이 들어있다던가 뭐 그럴 수 있으니까 좀 잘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발라주는 구리스 말고 그냥 아예 뿌리는 구리스로 틈새에다가 뿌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뭐 물론 침투만 잘 된다면은 그런 거 써도 상관없겠죠. 자, 일단은 여기 케이블에도 발라줬고 안에 플라스틱 트림에도 조금씩 묻을 정도로 발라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분해했던 이 앞쪽 보면은 마른 자국이 있죠, 구리스들이. 여기도 원래 구리스가 살짝씩 묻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도 한번 싹 발라주고 조립을 할 겁니다.
이렇게 발라줬고요. 다 발라줬으니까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원래 있었던 대로 일단 손을 좀 닦고 핸들 다시 조립해보고 소음이 정말 없어졌는지 좀 부드러워졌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껴주고, 아우 귀 아파. 끝났고요. 이제 핸들 꼽아줘야겠죠? BMW는 그냥 꼽아도 틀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홈에 맞춰서 껴주고 커넥터 원래 있던 대로 꽂아주고 핸들 너트 이제 마지막으로 에어백 커넥터 꼽고 안에 선 걸리는 거 없이 잘 정리해 주신 다음 꽉 누르면 탁탁 걸리는 느낌 나요. 이러면 끝입니다. 시동을 걸어서 좀 부드러운 느낌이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기분 탓인가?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확실히 부드러워졌습니다. 이 핸들 돌아가는 느낌도 뭔가 플라시보 효과일지 모르지만 부드러워졌고, 원래 돌아가면서 이쯤 이제 한 바퀴 채 돌아가기 전에 딸깍딸 딸깍딸깍 소리가 났었는데 소음이 없어졌어요 지금. 이 소음을 사실 영상에 담아보려고 했는데 간헐적으로 나기도 하고 너무 운전자만 알 수 있는 소음이라서 못 담았었거든요. 작업을 하고 보니까 너무 만족스럽네요. 진짜 다 없어졌어요. 물론 며칠 좀 타고 다녀봐야지 알겠지만 지금 당장에 테스트해본 결과로는 매끄러운 느낌이 듭니다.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작업이었네요. 오늘 핸들 소음을 잡아보려고 핸들을 뽑고 클럭스프링, column이라고 하죠. column에다가 구리스 칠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column은 BMW 차에 다 들어가는 부품이고 작동을 하는 그런 구조라든가 원리는 다 똑같을 거거든요. E바디도 똑같고 F바디도 똑같고 G바디도 아마 비슷할 거예요. 핸들 근처에서 이 플라스틱 안에서 소음이 난다 하면은 한 번쯤 이렇게 분해해서 구리스 칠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개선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1, 2, 3, 4 시리즈는 제 거랑 아예 구조가 똑같고요. 5 시리즈부터는 살짝 다르긴 한데 비슷합니다, 원리는. 이 핸들 소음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되게 운전하면서 스트레스거든요. 조용한 주차장에서 주차하려고 핸들을 돌리는데 드드드득 드드드득 하면은 그 나만 아는 스트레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